호두깎이 인형 이 파트 정말 꿀이지 않아요?
자, 다영 씨, 호두깎이는 어떤 노래죠?
네, 호두깎이는요, 마치 어, 듣기만 해도 어깨가 들썩들썩거리고 마치 인디언 축제를 연상시키는 그런 댄스 미디엄 템포의 곡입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서 기습 질문 하나 갈게요. 어, 주세요는 어떤 노래인가요?
주세요는요, 어, Say Yes라고요.
네.
아, 네. 그 주세요는 어, 사랑을 다 우정에게 표현하는 곡이죠.
아, 사랑을, 아, 사랑을 달라.
사랑을 달라. 네, 사랑을 달라라는 곡이에요.
아, 그럼 모모는 어떤 노래예요?
모모모는요, 어, 네, 저희,
저희 데뷔곡이죠. 굉장히 뜻깊은 곡인데 어떻게 설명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자, 여러분 기대되시죠?
어, 저희 모모모는요, 우리가 주인공인 소녀들이라라는, 어, 우주에 우리가 모모모가 되겠다는 당찬 포부를 가진 그런 열세 명의 큰 꿈과 포부를 가진 데뷔곡이었죠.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아. 자, 우리 우주소녀는 이것이 될 것이다. 우리 한창 데뷔 때 많이 얘기하고 다녔는데요. 딱 두 글, 우주소녀는 이렇게 되겠다.
우주소녀, 슈스소녀.
딱 두 글, 딱 두 글자였어요. 우주가 되겠다고 했죠.
그쵸, 우주에,
왜 우리가 우주가 되겠다고 했는지 설명 한번 부탁해요.
어, 우리 열세 명이 모두가 우주의 중심이 되겠다.
아, 역시 초심을 잃지 않는 다영 씨네요.
와.
그러면은 다영 씨가 미니 이 집 앨범에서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어, 미니 이 집 앨범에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층 침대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아, 그러면 이 층 침대에서 어떤 파트를 맡으셨나요?
엄마에게 내가 좋은 딸이 될 수 있을까?
네, 됐고요. 네, 그러면은, 어, 이제 그 다음 이제, 어, 미니 삼 집 앨범으로 다시 돌아와서 너에게 닿기를이 나오죠. 네, 너에게 닿기를은, 어, 어떤 곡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네. 너에게 닿기를은요, 어, 모모모가 첫사, 짝사랑?
어, 모모모는 첫사랑, 그리고 비밀이야는 짝사랑, 그리고 너에게 닿기로로 사랑의 결실을 맺는 스토리가 있는 거죠.
첫사랑, 비밀이야가 짝사랑. 닿기를은 아니죠. 해피로 사랑 결심. 아, 그래요?
아닙니다. 네.
오케이.
네.
<laughs> 너에게, 네.
그래서, 어, 너에게 닿기를로는 어떤 노래가 제일 favorite 하세요?
My favorite song은요, 아, 주민, 아, 주민이 아닌데, 아, 주, 해피죠.
지민이는, 어! 정규 일 집 앨범인데 틀렸네요.
아니, 해피죠. 너에게 닿기를은요, 너에게 닿기를 해서 이리와가
당사자가 앨범 수록곡을 모르면 어떡합니까? 아, 이리와의 서브 제목은 뭘까요?
Hug Me가 아니었나.
아, 정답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리와 말고 또 하나가 있죠.
이리와 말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네네네.
언니는 어떤 노래가 좋으셨어요?
어, 저는 정규 일 집에 어, 슈가라는 노래가 좋았어요.
슈가 어떡해.
왜냐면 도입부를 내가 시작해서. 어, 내가 시작해서 좋아요.
도입부가 어떻게 시작되죠?
어, 여봐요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어, 그러면 다영 씨는 이제 앞으로 우리 우주소녀 계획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우주소녀는요, 일단 열세 명이
네, 다영 씨. 그래서 스무 살 된 기념으로 어떤 거를 어, 목표로 세우고 어, 스무 살에는 이걸 꼭 이루겠다, 이런 게 있으신가요?
어, 일단 스무 살이 된 만큼 어, 행동 다짐에서 <laughs> 조금 더 성숙해지고요.
아, 행동 다짐에서.
그리고 일단 패션!
오케이.
패션은 이제 본격적으로 은서 언니화가 돼보려고 해요.
음. 어, 근데 피셜로 듣기에는 어, 화장품, 어, 뭐지? 오, 패션뿐만 아니라 화장대의 위치와 화장대 용품, 화장대, 뭐, 화장품 종류도 다 따, 똑같이 따라한다고 들었는데, 아, 사실인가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사실이에요. 그리고 제가 요즘 원피스 쇼핑을 하는데 언니 보셨죠?
아, 네네네네. 아, 못 봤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 최근에 인터넷 쇼핑을 했는데요. 입금 사명을 잘못 입금해가지고 <laughs> 일주일째 옷이 안 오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네, 다영 씨의 스무 살 목표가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제 스무 살 목표는요, 일단 제가 어제 선물로 무알콜 와인을 받았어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와인을 가지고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네, 코너 속의 코너! 네, 다영 씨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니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아, 아, 나오자마자 노래 홍보를 하시는구나.
이런 맘 이런 나 아직까지 모르겠니? 그 다음 그 다음 뭐지?
네, 다음에 또